안녕하십니까. 김대원의 팩트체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외달도 해수풀장의 엉망이었던 관리 실태와 부실해진 시설에 대한 문제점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외달도에 조성된 유럽형 정원이라는 곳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유럽형 정원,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그럴듯한 것 같습니다. 김대원의 팩트체크가 외달도 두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외달도 유럽형 정원은 이천팔 년도에 사업금액 십억 육십칠만 원을 투입해 조성이 됐습니다. 조성 시기가 십육 년 전인 것을 감안하면 지금 돈으로 약 십사억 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기자는 외달도 해수풀장을 취재를 하면서 바로 인근에 있는 유럽형 정원이라는 멋진 이름에 이끌려 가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기자가 목격한 외달도 유럽형 정원은 해수풀장보다 더 훨씬 더 관리가 엉망이었습니다. 유럽형 정원은 목포에서 출발해 철부선이 도착하는 선착장 바로 앞 언덕 위에 이만 삼천백사십 제곱미터, 그러니까 약 칠천 평 정도 되는 면적에 조성됐습니다. 기자는 함께 동행한 고경욱, 유창훈 의원과 함께 언덕 위에 있는 유럽 정원을 점검하기 위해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저희들이 오르던 계단은 옛날 철도의 레일을 받쳐주던 침목으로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계단은 대부분이 갈라지고 발로 밟으면 바사삭 부서져서 매우 위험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오고 간 흔적은 그 어느 곳에서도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그런데다 계단 중간쯤에 좌우로 갈라지는 산책로가 있었는데요. 그 산책로는 이미 잡초와 나뭇가지들로 길이 막혀버렸고 이정표만 덜렁 서 있는 들어가기 힘든 숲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마도 수년간 관리가 되지 않았던 것 같아 보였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 보면 정자가 있었는데요. 이 정자에서 바라보는 유럽형 정원은 두 개의 연못과 그 연못 안에 설치된 어디서 많이 봤을 법한 두 개의 조각상과 이미 부식돼서 부서진 채 수풀에 가려진 벤치, 그리고 당시 심었던 것으로 보이는 몇 그루의 나무들 뿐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취재하면서 더욱 기가 막힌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유럽형 정원을 조성할 당시 사업 명칭입니다.
그 어떤 테마도 없이 나무만 몇 그루 심어놓은 유럽형 정원이 다름 아닌 외달도 화훼단지 조성이라는 사업 명칭으로 진행됐다는 것입니다. 기자는 취재를 하면서 너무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통상적으로 모두가 생각하는 화훼단지는 꽃과 식물들이 조성되어 있는 대단위 단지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관리 소홀로 인해 쓸모가 없는 공간으로 전락해버린 유럽형 정원 안에는 초등학교를 가면 너무도 쉽게 볼 수 있었던 흔하디 흔한 조각상 두 개 달랑 세워놓고 주변에 나무 몇 그루 심어 유럽형 정원이라면서 십억 원에 적지 않은 예산을 써버린 당시 책임자들의 무책임함에 화가 치밀었습니다. 그래서 기자는 당시 사용했던 예산이 어떻게 사용됐는지 관련 자료를 목포시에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목포시가 기자에게 전한 내용은 자료를 찾을 수 없다는 답변과 함께 유럽형 정원의 주소와 사업비 그리고 면적 등 매우 간단한 내용뿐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두 눈을 크게 뜨고 외달도를 지켜봐야 할 일이 생겼습니다. 목포시가 이번에는 보타닉 가든이라고 하는 정원을 조성한다고 합니다. 바로 유럽형 정원 부지에 말입니다. 기자는 취재 도중 목포시가 보타닉 가든 정원 조성 사업을 계획하고 있다는 사실을 듣고 나서 그 황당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지난 시간 외달도 첫 번째 이야기를 시청하신 분들은 지금 기자와 같은 생각이신 분들이 많을 거라 짐작되는데요. 기자는 당황스러웠던 마음을 진정시키고 외달도라는 섬에 대해 잠깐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번 외달도를 취재하면서 외달도는 관광 자원으로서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고 목포의 정말 소중한 섬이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멋진 섬을 잘 만들고 가꾸면 목포의 대표적인 관광 랜드마크로 손색이 없는 곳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그런 좋은 섬을 이대로 방치해서도 안 된다는 생각 또한 들었습니다. 보타닉 가든 정원은 현재 실시 설계 용역이 진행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내년부터 조성이 시작될 것이라는 보타닉 가든 정원은 이만여 제곱미터에 총 팔억 구천육백만 원의 예산이 투입된다고 합니다. 이 예산은 다행히 지난 민선 칠 기에 확보되어 있는 관광 거점 도시 예산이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국비가 오십 퍼센트, 도비가 이십 퍼센트, 시비가 삼십 퍼센트 들어간다고 합니다.
외달도는 목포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이 지켜봐야 합니다. 목포시가 이번에는 보타닉 가든을 계획을 잘 세우고 잘 만드는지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목포시는 보타닉 가든이 조성되고 나서 어떻게 관리 유지를 할 것인지에 대해 미리 그 대안을 구체적으로 마련해서 내놓아야 할 것입니다. 기자는 이번 취재를 통해 목포시의 문제점을 또 한 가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동일한 하나의 사업을 두고 예산을 투입하고 조성하는 부서가 있으면 이미 완성된 시설물 운영과 관리는 또 다른 부서에서 하는 불합리한 시스템이 결국은 부실 관리로 이어지는 사례로 이어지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김대원의 팩트체크에서는 다음 시간에 이렇게 불합리한 행정 시스템 공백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대원의 팩트체크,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 아래 알림벨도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